영어로 생각하며 이해하는 Image of words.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tree에서 파생된 여러 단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수업을 하기 전에 교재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교재는 제 이메일 주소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sunbird 이공일팔 골뱅이 gmail 닷 컴이고요. 주소는 이와 같이 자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나무가 있죠. 이것을 tree라고 합니다. 발음 한번 들어보세요.
Tree, tree.
영국식은
Tree, tree.
이번에는 tree에서 파생된 trunk인데요. 이와 같이 나무에서 목재로 쓸 수 있는 부분을 trunk라고 합니다. tree에서 trunk로 파생된 것이죠. trunk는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는 영단어 암기법 일, 영어는 다의어가 아니다 해서 자세히 다뤘으니까 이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설명드리자면 나무 줄기인 트렁크에서 나무로 만든 큰 가방인 트렁크를 만들었죠. 그래서 자동차에도 트렁크라고 그대로 쓰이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 모양이 코끼리 코처럼 길잖아요. 그래서 코끼리 코도 트렁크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간선도로라고 있죠. 그 간선도로가 줄기 간자거든요. 그래서 간선도로도 트렁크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많이 쓰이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발음 들어보세요.
Trunk, trunk.
이와 같이 자동차 트렁크가 있고 나무의 몸통이 있고 코끼리 코가 있고 간선도로가 있고 그러죠. 장거리 시외 전화라고도 썼는데 요즘 안 쓴다고 하죠. trunk line이라고 해서 장거리 직통 간선이라고 쓰죠. 이번에는 trail입니다. 나무꾼들이 tree를 잘라서 가치가 있는 트렁크만 끌고 오겠죠. 그렇게 끌고 올 때 바닥에 땅에 끌린 자국이 남을 거 아니에요. 그것을 trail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trail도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요. 길게 연이어 나 있는 자국이라는 것이 기본 뜻이고, 그리고 자취라고도 번역되고 오솔길, 시골길, 산길이라고 하죠. trail이라고 하는 거예요. 루트라고도 있고요. 그리고 서술어는 끌다, 끌리다, 보통 땅에 대고 이렇게 돼 있죠.
나무를 끌고 가면 한쪽은 들고 한쪽은 땅에 닿잖아요. 그 자국이 여러 번 왕복해서 남게 되면 이렇게 작은 길이 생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을 trail이라고 하는 거예요. 발음 들어보세요.
Trail, trail.
이번에는 이알이 붙은 trailer입니다. 이알이 붙으면 보통 사람이나 사물을 말을 하죠. 그래서 자동차 등의 트레일러 또는 끄는 사람, 이동주택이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발음 들어보세요.
Trailer, trailer.
자, 이렇게 트레일러는 차가 끌고 다니죠. 그래서 trail이 끌다라는 뜻에서 트레일러가 된 거예요. 자, 사전 설명에 보면 영화, 텔레비전 프로의 예고편이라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예고편이 본편을 끌고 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트레일러라고 하는 거죠. 픽사베이에서 검색한 사진들인데요. 우리가 보통 트럭이라고 말하는 것도 이렇게 연결된 게 있잖아요. 이런 거는 트레일러라고 하는 거예요. 트럭은 이렇게 연결됐다기보다도 한 몸통인 거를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개가 끄는 작은 트레일러도 있죠. 이번에는 trace인데요. 아까 나무를 자른 트렁크를 끌고 가면 자국이 남는다고 그랬죠? 그 자취를 trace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취가 있을 때 추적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추적하다라는 뜻도 생겼어요. 발음 들어보세요.
Trace, trace.
이런 식으로 자취가 남는다면 추적을 할 수 있겠죠. 그것을 trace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트랙입니다. 나무를 끌어서 다니다 보면 trail과 trace에 의해서 트랙이 생기는 거예요. 그 트랙이라는 것이 사람들이 걸어 다녀서 생긴 길이거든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서술어로서 밧줄로 끌다 라는 뜻이 있어요. 나무를 끌었었죠? 그래서 밧줄로 끌다 라는 뜻이 생긴 거예요. 트랙의 뜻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사람들이 걸어다녀 생긴 길이란 게 기본 뜻이고, 그리고 발자국, 자국이 있겠죠, 당연히. 그리고 기차가 도착 출발하는 선로라는 뜻이 있어요. 경주로, 트랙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동하는 길 방향, 진로 라는 뜻이 있고, 음반 테이프에 녹음된 한 곡을 또 트랙이라고 그래요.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트랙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테이프나 디스크의 데이터 구획 단위를 트랙이라고 하죠. 픽사베이에서 검색해 보니까 이런 식으로 기찻길도 나오고 좁은 길도 나오고 그럽니다. 이런 게 트랙이죠. 그리고 육상 트랙도 있죠. 전부 다 좁은 길을 말을 하는 거예요. 음반에도 보면 아주 미세한 길이 있어요. 육상 트랙처럼 미세한 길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트랙이라고 하는 거예요. 발음 들어보세요.
Track, track.
이번에는 train입니다. 아까 트랙이 기차 선로라고 했잖아요. 그 선로를 다니는 게 기차죠. 그래서 트랙에서 train이 생긴 겁니다. 발음 들어보세요.
Train, train.
Train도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이미지는 하나예요. 자, 기차, 열차는 이해되시죠? 줄을 지어 함께 이동 중인 무리, a camel train이라고 해요.
A camel train.
이해되시죠? 기차처럼 길게 늘어져 있잖아요. 자, 그리고 연속 일 년이라고 돼 있죠? 이것도 이해되시죠? 그리고 정장 드레스의 바닥에 끌리는 옷자락을 train이라고 한대요. 원래가 끌다, trail에서 나왔었죠? 그래서 이런 뜻이 생긴 거예요. 그 다음에 서술어로서 교육하다, 훈련시키다 라는 뜻이 있죠? 이건 왜 그럴까요? 이렇게 기찻길이 있을 때 기차는 이 길로만 왕복 운동을 하죠. 자동차는 도로를 마음대로 다니잖아요. 오프로드도 달리죠. 그런데 기차는 기차 선로로만 다녀요. 왕복, 반복 운동을 하죠. 훈련이라는 건 뭐예요? 같은 동작을 반복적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train이 서술어로 쓰일 때는 훈련시키다라는 뜻이 생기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알이 붙은 트레이너입니다. 발음 들어보세요.
Trainer, trainer.
뜻을 보면 교육을 시키는 사람, 훈련시키는 사람이죠. 그리고 운동화라는 뜻도 있네요. 미국에선 스니커스를 많이 쓰고요. Training shoe라는 단어도 있죠.
트레이너가 운동화가 될 수 있는 것은 훈련을 시키기 때문이죠. 그렇죠? 육상 선수들 훈련시키고 이런 것 때문에 운동화라는 뜻이 생긴 거예요. 픽사베이에서 찾은 사진들인데요. 이와 같이 운동화가 보이죠. 그리고 개를 훈련시키는 사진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travel입니다. 발음 들어보세요.
Travel, travel.
기차 타고 장거리 여행을 시작을 했죠. 그래서 train에서 travel 이라는 단어가 파생되었어요. 이번에는 trip입니다. 발음 들어보세요.
Trip, trip.
사전에 나와 있듯이 짧은 여행을 trip이라고 해요. travel은 기차 타고 멀리 가는 장거리 여행을 말하고요. trip은 짧은 여행을 말을 합니다. 구분법은 발음으로 구분하면 되겠죠. trip은 발음이 짧죠. travel은 발음이 길죠. 짧게 하는 여행은 trip, 멀리 가는 건 travel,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트럭입니다. 아까 설명에 트레일러를 했었었죠. 자, 트레일러는 뒤에 짐칸하고 분리가 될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끌고 다닐 수 있는 것이죠. 그 트럭은 분리가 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자, 이와 같이 트럭이 있을 때 이 뒤에 짐을 싣는 공간이 분리가 되지 않는 게 있어요. 이런 걸 트럭이라고 합니다. 발음 들어보세요.
Truck, truck.
트럭의 손수레 리어카라는 뜻도 있네요. 기본적으로 물건을 옮기는 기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나무, tree를 잘라서 그 중에 트렁크를 쓰는 것이죠. 가지가 아니고 그것을 끌고 오면서 길이 생겼다고 그랬죠. Trail과 트랙 등이 생겼다고 했고 그런 길로 운반하다 보니까 트럭이라는 게 짐을 나르는 차를 말하게 된 것이죠. 이번에는 트래픽입니다. 기차와 화물차가 다니면 교통이 발생하겠죠? 그래서 교통을 트래픽이라고 하는 거예요. 발음 들어보세요.
Traffic, traffic.
뜻을 보면 도로상의 차량들, 교통량이라는 뜻이 있죠. 왔다 갔다 하니까 트래픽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운항이라고 되어 있는데 특정한 루트를 이동하는 이라고 되어 있죠. 왜 그래요? 이게 원래 train 등에서 파생됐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와 같이 도로에 차량들이 많이 있죠. 이럴 때 traffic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접두어 trans입니다. 발음 들어보세요.
Trans, trans.
이거는 접두어이기 때문에 단독으로 쓰이진 않고 다른 단어들과 합쳐져서 새로운 단어를 만들죠. 발음 들어보세요.
Transatlantic,
Atlantic은 대서양이죠. 그래서 trans 하니까 대서양 횡단이라는 뜻이 된 거예요.
Transcontinental,
Continental은 대륙이죠. 그래서 대륙 횡단이라는 뜻이 생긴 거예요. 자, 기차를 타고 가면 대륙을 따라서 횡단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뜻이 생긴 겁니다. Traffic이라는 뜻에서 trans가 이러한 위치 이동, 방향 이동을 나타내게 되는 거예요. 다른 장소 상태로의 변화를 나타내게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다른 단어입니다.
Transplant,
Plant는 식물이니까 transplant 하면 이식하다라는 뜻이 된 거고요.
Transform.
Form은 어떤 형태니까 transform은 변형시키다라는 뜻이 되는 것이죠. 이번에는 transfer입니다. 발음 들어보세요.
Transfer, transfer.
장소를 옮기다, 이동시키다 라는 뜻이 있죠. 교통 흐름 따라서 위치가 이동하니까 transfer가 이동시키다 라는 뜻이 생긴 것이죠. 이러한 기본적인 개념 외에도 파생된 것들이 있는데 다 장소 이동, 위치 이동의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직장, 학교 상황 등으로 이동하다, 뭐 전근가다 라는 뜻도 있죠. 병을 옮기다 등도 있고 권력을 넘겨주다 도 있어요. 재산 소유권을 넘겨주다, 팀을 이적하다, 전부 다 위치나 장소 이동을 뜻하고 있죠. 갈아타다, 환승하다 이 뜻으로 많이 쓰이죠. 이번에는 transport입니다. 발음 들어보세요.
Transport, transport.
수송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이 port는 항구잖아요. 그러니까 항구 사이를 trans 하는 거예요. 위치 이동을 하죠. 그래서 수송이라는 뜻이 생겼어요. Port에 대해서는 영단어 암기법 삼에 자세히 나왔으니까 이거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trade인데요. 기차와 트럭 등으로 transport, 교역품을 운반하면서 trade, 교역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단어가 이런 식으로 파생이 되었습니다. 발음 들어보세요.
Trade, trade.
이런 식으로 기차 또는 트럭을 통해서 교역을 했었죠. 그래서 train, trade가 된 것이고요. 이번에는 true입니다. 발음 들어보세요.
True, true.
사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교재에 설명을 써놨는데 나무가 목질이 단단하잖아요. 단단함에서 확고한이라는 뜻이 생겼어요. 그리고 다시 충실한, 참된, 진실의 이라는 뜻으로 변형된 겁니다. 그래서 tree에서 true로 변형이 된 거예요. 우리말만 보면 나무하고 진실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잖아요. 하지만 영어 단어는 이런 식으로 파생이 됐어요. 그래서 영어로 생각해야지 영어 단어 파생도 쉽게 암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truth입니다. 발음 들어보세요.
Truth, truth.
사실, 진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이번에는 trust입니다. 발음 들어보세요.
Trust, trust.
신뢰, 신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true에서 파생된 거예요. 그리고 근본은 tree, 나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tree에서 파생된 여러 단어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외에도 더 많은 단어가 있는데요. 한 번에 너무 많이 하면 오히려 더 복잡해져요. 그래서 기초적인 단어들만 모아봤습니다. 단어 강의 계속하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서 그런데요. 단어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동영상 강의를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자, 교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총 세 권이 있고요. Speak in English How 라는 책은 작문을 통해서 회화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작문이라고 하면 우리말 생각하고 영작을 하잖아요. 그러한 과정을 빼고 영어에서 영어로 영작하게 만든 방법입니다. 영국인이나 미국인이 작문을 할 때 우리말에서 영어로 작문하는 게 아니죠. 영어에서 영어로 작문을 해요. 그 방식 그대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쉽게 작문할 수 있게 만든 거예요.
자, 이 책이 어려운 분들, 이 책은 중학교 수준이거든요. 이 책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초등학교 수준으로 만든 책이 영어로 생각하며 말하기 베이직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주 간단한 그 예문들이 있죠. 그리고 이러한 책들의 설명서가 문법책인 영어로 생각하기입니다. 한 권씩 낱개로 판매도 하고요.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종 세트와 삼 종 세트로 주로 많이 구매를 하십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혹시 광고 나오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이 동영상 강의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